네, 오늘 2022년 3월 며칠이야 오늘? 아이고, 13일인가 14일인가요? 네, 오늘 지산 스프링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이라 폐장일이죠, 폐장일. 그래서 오늘 지산에 들어가고 있어요. 네, 남들이 보면 미쳤다 하겠죠, 미쳤다 하겠죠. 그래서 오늘 지산 스프링을 들어가고 있고, 비가 생각보다 많이 내려서 스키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스키장에 안개가 자욱하게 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에요. 오늘 뭐 동호회에서 들어와서 타신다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진짜로 타고 있을지 어떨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뒤에 차가 바짝 따라와서 쟤부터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경사로에서 저렇게 빨리 달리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지만 빨리 못 달려서 못 가는 게 아니라 오래 살아야죠. 네, 오래. 비 오는 날 자빠링 하면 천당에 먼저 갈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지산 시즌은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시즌 특히 다른 시즌보다 원 없이 잘 탔고요. 열심히 탔습니다. 회사 한 달 휴직하는 기간 동안은 뭐 거의 매일 들어왔던 것 같고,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났고, 예, 그래서 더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시즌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네, 역시 주차장에 차들이 거의 없네요. 하긴 뭐 오늘 같은 날 아무리 폐장일이라도 오늘 같은 날 들어오면 미친 거지. 예, 거의 스키에 미쳤다고 볼 수 있고, 그럼에도 전 그 미친 사람의 대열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왔고요. 어디 봅시다. 스키장에 스키 타는 사람이 있나? 오, 있어, 있어. 목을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대단해요. 우비를 입고 타고 있습니다. 대단하고요. 주차장에 차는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정도. 진심. 맨날 보던 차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아우디 G80, GV80인가? 뭐 아무튼 맨날 보던 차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진짜. 저도 이제 차를 세우고 들어갈지 말지 고민이에요. 일단은 왔으니까 들어갈 준비는 해야 되겠죠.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지산 폐장일입니다. <clears throat> 한 3개월 거의 매일 오던 곳이고요. 이렇게 전경이 이렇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 날 인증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손바닥을 센서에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어머, 인증되었고,
카드를 화면과 같이 올려주세요.
자, 올라갑니다. 워킹 보이고 있네. 타는 사람이 있어. <laughs> 자, 여기는 한 시즌 동안 있었던, 어두워. 네, 우리 회원 사무실. 스키들이 가득가득 했는데 아직도 남아있는 스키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개인 사물함 이렇게 있습니다. 쭉. 이렇습니다. 분위기가 오늘 폐장일이고 뭐 타려면 탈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탈 수는 있고, 눈은 뭐 다 녹은 상태, 이렇게 다 녹았어요. 누가 보드도 버리고 가고. 마지막 리프트를 한번 탈까. 여기도 또 보드 버리고 왔네. 버리고 간 건지 놓고 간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중급, 상급, 뉴 오렌지죠. 올해는 뉴 오렌지를 생각보다 많이 운영을 안 했어. 별로 올 일이 없었습니다. 서우 데리고 좀 오긴 왔었는데, 이런 식으로 쭉, 저 보드 이런 거는 놓고 간 건지 어떤 건지. 네, 이쪽에 휴게실 같은 것도 있고, 저 무슨 하우스라고 되어 있는 건 아마 비시즌에 피크닉 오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스키를 버리고 간 건지 이런 게 있습니다. 뭐 보드도 있고. 설마 여기서 타질 않았겠지? 그랬겠지. 저기 오렌지 상단, 그죠? 네, 초급자들이 많았던 오렌지 상단 이렇게 돼 있고, 시즌 오픈하는 날 제가 여기서 유튜브 중계 같은 걸 했었죠. 그때 동일 형도 보고 그랬었는데, 예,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시즌 오픈하는 날 게장빵 먹는다 뭐 막 그랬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네, 벌써 시즌이 마무리가 됐어요. 사람 하나도 없고, 좀 전에 예전에 다른 동호회에서 자주 봤던 동생을 또 만났습니다. 한 3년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그 아들이 아주 스키에 진심이라 열심히 스키를 타는 아들내미인데 잘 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걸어 올라가려면 올라갈 수는 있겠네. 이런 식으로 여기 막, 오, 여기 뭐 폴대도 있고 그러네요. 이거를 유튜브로 라이브를 해볼까? 이런 느낌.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다 눈이 덮여 있던 그런 곳인데, 예, 눈은 아직 있습니다. 하지만 탈 수는 없는 그런 눈이고요. 막상 폐장을 한다고 하니 많이 아쉽네요. 그래서 비가 조금만 덜 내리면 스키를 한번 타볼까 그런 생각입니다. 마지막 리프트 마무리를 위해서 한 번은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갈 순 없지. 자, 사람 없습니다. 사람 없죠? 핫도그, 커피. 그러고 보니 올해는 이 뉴욕 핫도그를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이쪽에 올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먹어보질 못했는데 다 돌아오는 시즌엔 많이 맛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오렌지. 예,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래요. 이렇게 사람이 없는 데를 오면 뭔가 기분이 좀 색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네, 버거킹, 네, 떡볶이 팔던 거, 사람이 엄청나게 많았던 곳인데, 네, 이젠 전혀 사람이 없죠.
예, 이 와중에도 열심히 타는 분들은 있습니다. 진심, 스키에 진심이거나, 아니, 맛이 간 분들이죠. 그래서 리프트는 정상 운행하고 있고요. 아, 이런 것도 감성사진 한 장 짠 찍어주고, 네, 여기도 오케이. 식당 안으로는 이제 못 들어가겠죠? 아, 그러고 보니 오늘 왁싱을 좀 맡겨볼까 했었는데, 네, 여기 편의점도 다 문을 닫았고, 여기도 이제 끝났네요. 여기도 끝났고, 여기 갈 수 있나? 이거 열리네, 열려. 식당입니다, 식당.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역시 폐장일. 밥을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네. 예, 여기에 불고기 덮밥이 맛있어요. 5대 4의 불고기 덮밥. 여기가 맛있습니다. 당연히 위에 아무것도 안 되겠네. 맘스터치도 안 되고. 그러네요. 자, 나가봅시다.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흡연하는 곳. 자, 이렇게 해서 집에 가는 거죠, 집에. 예. 여기를 정말 수없이 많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쉽네요. 자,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슬로프를 타야죠. 그럼 비 온다고 안 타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에 차들도 이제 빠지고 있어요. 오전에 탔던 사람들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 주차장도 한가하고, 조금 쉬다가 저는 비가 좀 그치는 걸 보고 스키를 타러 들어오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 지산 폐장일입니다. 비가 와서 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타도 될 것 같아서 비가 그쳐서 올라왔습니다. 지금 6번 슬로프는 눈을 다 치워버리네요. 아예. 녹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 건지 아예 다 치워버리고 있습니다. 5번도 바닥이 드러났고요. 올해는 눈을 많이 안 뿌려서 저 하단부는 바닥이 금방금방 드러났던 게 사실입니다. 네, 오늘 폐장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각자 타고 싶은 거 타시고 이렇게 연습도 하시고 그러고 있네요. 네, 저는 마지막이라 오늘 복장을 뭘로 할까 하다가 그쵸, 저 하면 또 노란색 아니겠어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노란색으로 입고 왔습니다. 이렇게 슬로프를 배경으로 앙카 노란색, 아주 시원한 복장으로 왔죠. 여태까지 스키탄 중에서 제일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때요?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식. 옛날에 이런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즌을 봤습니다. 용평이나 이런 데는 못 갈 것 같고요. 또 모르죠. 폭설이 한번 내린다면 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못 갈 것 같습니다. 모글도 오늘은 얼음덩어리가 다 드러나서 저 같은 초보가 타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옆에서 그냥 조용히 자세나 한번 잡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걸로 이번 시즌을 보낼 것 같습니다. 네, 한 시즌 동안 스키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고 다음 시즌에도 새로운 분들과 또 기존에 있던 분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스쿠버, 아니 스쿠버래. <laughs> 찰칵 정백이었습니다. 안녕. 아쉽네요. 아쉬워요. 이렇게 또 한 9개월 뒤에 뵙겠네요. 올라가는 전경 항상 물소리 혹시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시냇물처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올 시즌 수고한 제 스키 너무너무 잘 탔습니다. 이번 시즌. 네. 이번 시즌 제가 스키 실력 향상이 되었다면 스키 덕분이에요. 스키 덕분. 예, 상단부는 <laughs> 안개가 이렇게 또 쫙 끼고 있습니다. 안개. 제 옷자리. 네, 리프트 혼자 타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동호회 분들도 안 계시고. 아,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한 번 타면 또 한 번 타고 싶어질 것 같아요. 한 번만 타고 그냥 <laughs> 가기는 좀 너무 아쉬울 것 같고, 한 두 번 정도 타지 않을까. 또 모르지. 이렇게 해놓고서는 더 탈 수도 있지. 자, 정상에 다 오고 있습니다. 거의 다 오고 있고요. 이쪽으로도 내려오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절로 내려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마지막이니까 저 오른쪽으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예, 이쪽은 목 올리고요. 허전하고 아쉽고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봄이 와야 또 우리가 좋아하는 겨울이 다시 오겠죠. 이만 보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고생하셨습니다.